아, 제가 오려고 했던 그 공원이 아비라푸에라라는 공원인데요. 왔는데 비가 좀 와요. 이 비를 뭐 우산을 써야 될 정도의 비라, 제가 또 우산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못 들어가고 그 앞에 보니까 그 박물관이 있네요. 어, 박물관 뭐 Contemporary Contemporary Art 박물관이라는 게 있고, 사오파울로라는 대학에 같이 있는 박물관이 있습니다. 여기를 좀 돌아보고 어, 비가 그칠 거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옥상이 또 뭐 전망이 좋다 그러니까 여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이런 변수가 뭐 여행 중에는 많이 생기는 거니까. 근데 저 공원이 유명하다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요거 박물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를 형상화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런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크릴 종류 같은데 그런 걸로 떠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런 전시를 하고 있는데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아크릴 작품들을 이렇게 지금 표현이 되고 있는데, 아, 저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크릴 작품 표현하는 그런 예술 작품을 만드는 그런 것 같습니다. 비가 와서 뭐 이런 뭐 작품들, 저는 그 그림보다는 저는 이런 그 조각상을 더 좋아하거든요. 입체적인 거. 뭐 회화보다는 이걸 더 좋아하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나 이런 걸 좋아하는데, 이런 거 보는 시간을 여유롭게 이렇게 보는 것도 참 좋습니다. 한국에서는 제가 이런 걸 편하게 보러 다니거나 이럴 수 있는 그런 입장이나 상황이 좀 안 됐었죠. 그런 마음의 여유도 없었고. 근데 여기 와서 이렇게 그런 여유를 좀 가지니까 나름대로 편안해지고, 어, 설명이 있었다면 좀 더 이해를 좀 하겠지만, 설명이 없어도 그냥 뭐 작가의 의도나 이런 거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제가 느끼는 대로 그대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도 그 창작한 사람과 어, 저처럼 관람하는 사람의 교감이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요거 그림 보이죠? 요거 홀로그램이에요. 보면 아마 재밌을 것 같아요.
A gente principalmente se interessou em olhar para esse quadro como nosso último registro de um grupo.
이게 영상으로 제대로 표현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주 영상으로 재밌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Ah, eu não sei exatamente se vai acabar, porque ao mesmo tempo que a gente fala isso, que, é que as pessoas só se toleram ali, no final tem muita Muita coisa envolvida. A gente trouxe isso aí meio que como uma premissa do trabalho.
Bom, tô, tô no grupo há uns quatro anos,
어, 영상으로도 표현이 되고 있네요.
Parecia que ia acabar, acho que várias vezes parece que já acabou.
prestes a acabar. Então, acho que o motivo é o grupo existir e ele tá prestes a acabar.
A gente vive nessa coisa de cada dia parece que vai acabar.
Isso, só.
그리고 지나가다 죽은 거라 그러죠. 어, 이렇게 전경을 제가 본 적은 없는데 호텔에서도 약간 가려서 그런 전경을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좀 이따 저 공원을 좀 넘어가 보면 되겠지만 비가 좀 그쳤어요. 한 번 더 보겠지만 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고층 건물들 참 많죠. 제가 본 남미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그 화려하고 큰 도시인 것 같아요. 그 전에는 그냥 봤던 거는 산티아고가 좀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제가 본 남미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상파울로. 아름다운 도시예요. 제가 보기에는. 위험하다고 자꾸 해서 제가 좀 위축돼서 그런데 아름다운 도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상파울로 시내를 거의 삼백육십 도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전체 시내를 그 조망할 수 있는 그런 것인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게 제가 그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 본 그 오벨리스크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뭐 형태는 좀 다르지만 약간 비슷하게 생긴 그런 그 조형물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가려고 했던 그 공원이 여기에요. 바로 앞에 지금 보여지는 공원. 여기 공원인데 지금 비는 좀 안 오는데 이거를 가볼까 어쩔까. 아, 여기 가면은 저는 처음에는 이 그 공원 앞에서 자전거를, 공원 안에서 자전거를 좀 타보려고 그랬거든요. 자전거 타고 공원 한 바퀴를 이렇게 도는데, 어, 얼마 안 걸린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돌려고 그랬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자전거 타고 돌기에는 질퍽거릴 것 같아서 싫고, 비만 안 온다면은 뭐 안에 공원 좀 들어가서 이렇게 한번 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 학교 요 박물관하고 바로 그렇게 그 육교로 저 공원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공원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욕심은 나는데 일단 여기 그 박물관에 왔으니까 이것 좀 보고 그 다음에 어, 생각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제가 저녁에 여섯 시에 약속이 있어서 여기서 다섯 시 반에는 나가야 됩니다. 어, 근데 시간은 좀 그렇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또 비가 멈추더니 또 비가 오네요. 아무래도 공원 가기는 틀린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올라온 이 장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삼백육십 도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삥 이 건물 외벽 쪽으로 옥상에 쭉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레스토랑하고 카페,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 여기 와서, 음, 잠깐 좀 그 미술관 좀 보고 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식사하고 있다가 요 건너편에 공원 가서 자전거를 타든지 뭐 이렇게 쉬든지 요렇게 하는 일정으로 상파울로 일정 하루 정도 다녀오는 거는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의 자막으로 여기가 어딘지는 남겨놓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카페 안을 통해서 안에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공원 가기는 틀린 것 같죠? 저희 뿌옇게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서 야외 활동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냥 공원은 포기하고 그 여기 그 미술관만 좀 보다가 약속 장소로 가야 될 듯 합니다. 오늘 여기 카페에 무슨 레스토랑 행사가 있나 봐요. 꽃들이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아주 꽃이 특이하고 예쁜가요? 어, 예쁘고 화려합니다. 어, 꽃 좋아하는 사람 아는 사람이 있는데 프라이빗 파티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점점 날씨가 험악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날씨가 험악해지고 있습니다. 그 잠깐 사이인데 아까 보던 그 view가 없어지고 그냥 뿌얘졌습니다. 도시 자체가. 아, 제가 뭐 그림의 문외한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훑어보는 거로 그냥 말아야 될 듯 합니다. 제가 뭐 그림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여기에 뭐 영어라는 거는 뭐 없고 그냥 알파벳으로만 써 있다 뿐이지 영어로 설명이 안 돼 있습니다. 남미 쪽에 특히 그런 것 같아요. 음, 영어로 안 써 있어요. 그냥 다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뭐 이런 거로 써져 있어 가지고 도통 뭐 영어로 써 있어도 이해할까 말까인데 도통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입체적으로 표현을 참 잘한 것 같아요. 뭐 그림과 어, 요 그 조각상이 입체적으로 표현이 그림자처럼 돼 있는데 아주 표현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 입장료는 없습니다. 약간 기하학적인 그런 형상이죠.
이 박물관은 촬영을 할 수 있게 편하게 촬영을 할 수 있게 놔둡니다. 그래가지고 편하게 시끄럽지만 않은 정도에서 조용히 저처럼 마이크를 끼고 이렇게 촬영을 해도 무난할 듯 합니다. 재밌는 사진을 보네요. 그러니까 전과 후, 오래전과 현대에 있는 그 똑같은 상황을 각각 현대인과 옛날에 살던 사람들을 연출을 해놓은 이런 사진을 비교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재밌는 사진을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를 형상해 놓은 걸까요? 얼핏 보기에는 이글루 같은 거라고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런 걸 형상화시킨 조각 작품을 전시가 되어 있네요. 천안문을 배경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 찍은 사진들을 한 군데 모아놨습니다. 그 가운데는 그 모택동 사진이 저렇게 있고요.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이것도 좀 색다르네요. 각자 각자 다른 모습으로 다른 기억으로 남아있을 천안문의 그 모습입니다. 퍼즐처럼 돼 있는 그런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탈들인데 저 이런 거를 처음 봐요. 오, 탈이 신기하고 참 멋있네. 오, 멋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볼까요? 허허, 참나. 이건 돼지일까요?
Meu amigo não precisa. Você tem porta aberta. O cara só conta não?
왕 중의 왕은 이 친구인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가 특색이 있고 멋있습니다. 하나하나 특색 있고 멋있어요. 골룡 같기도 하고 멋있습니다. 저는 확실히 조각품이 좋아요. 이, 이걸 보니까 좀 생동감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 나름대로 작가들이 표현을 많이 한 건데 제가 그걸 어떤 의미인지 이런 걸 못 받아들이고 있는 게 조금 안타깝기는 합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느끼는 그대로 작가가 어떤 의도가 있던 걸 알아서 제가 느끼면 더 작품을 이해를 하겠지만 제가 느끼는 대로 그렇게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Eu desci depois que
단순한 거 가지고 참 멋진 그런 조각품을, 작품을 만들어 놨습니다. 어떤 의미들을 표현했는지는 그냥 감으로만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사 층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팔 층부터 내려왔어요. 근데 여기가 저의 관심을 제일 많이 끌어주는, 당기는 그런 전시관입니다. 천정에도 뭐가 있어요. 이게 제가 의도하는 대로 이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원형으로 숯이 있고요. 밑에는 그 워머 히터 같은 게 있고, 천장에서 내려온 숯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물방울이 하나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물방울이 그 히터에서 떨어져서 증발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입체 쓰리디. 입체 쓰리디로 만들어 놓은 건데, 어, 보고 있으니까 막 빨려 들어가네요.